아! 야, 너도 할 수 있어. 외국계 취업. 딘킴이랑 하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Deankim입니다. 오늘은 또 약간 Q&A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해요. Q&A라고 해서 막 굉장히 어려운 건 아니고 요즘 기술 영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기술 영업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신 분들도 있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사실 많아요. 근데 오늘은 약간 기술 영업의 아주 기초라기보다는 원론적인 부분을 좀 한번 볼게요. 기술 영업을 하면서 사실 오늘 질문이 뭐였냐면, 기술 영업이란 직무를 수행하면서 어떨 때 가장 보람차고 성취감을 느끼는지 궁금하다 라고 하셨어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나눠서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가식적인 부분과 <laughs> 그 다음에 현실적인 부분에 대한 답변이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가식적인 부분을 먼저 할게요. 꿈과 희망을 드려야 되니까. 가식적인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기술 영업이란 게 그렇잖아요. 고객이 원하는 고객의 니즈를 파악해서 그거에 맞는 맞춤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 물론 우리 제품을 파는 거지만 고객한테는 그 제품을 판매하고 솔루션을 제공해 줌으로써 고객이 그거에 만족하고 쓰고, 또 그걸 통해서 업무 효율성이라든지 아니면 생산성을 높여서 우리한테 굉장히 감사합니다. 당신 회사의 제품을 씀으로써 우리 회사가 더 진보적으로, 그러니까 더 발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요런 한마디, 아니면 누구누구님 덕분에 이 제안이 좀 처음에는 좀 긴가민가 했는데 어쨌든 잘 적용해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저희의 업무 효율성도 높아지고 생산성도 향상돼서 모든 직원이 좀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쓸 수 있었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물론 보람을 느끼죠. 네, 보람을 느끼죠. 굉장히 느낍니다. 그리고 또 사실은 열심히 또 쫓아다닌 것만큼 또 발주를 받았을 때 그런 또 기쁨이 있어요. 아, 내가 정말 열심히 남들, 그러니까 여러 경쟁사들이 있지만 그 경쟁사들 사이에서도 내가 어쨌든 이 고객과의 관계를 잘 통하고 또 고객이 원하는 그런 부분을 잘 답변을 해줌으로써 수주까지 이뤄냈다고 했을 때 굉장히 큰 성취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아, 내가 영업을 못하진 않구나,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또 고객이 아, 진짜 뭐 딘킴님은 진짜 영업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런 부분 내가 진짜 궁금했었는데 또 이런 부분을 또 센스 있게 탁 알려주시고 또 센스 있게 이런 부분 또 처리해 주시고 하니까 참 업무가 잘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 들으면 또 굉장히 기분이 좋죠. 그래서 보람찬 거, 가식적인 거는 약간 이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현실적인 거 뭘까요, 여러분? 영업의 가장 현실적인 보상 뭐겠어요? 보람. 요거죠. 그쵸? 돈입니다. 돈, 돈, 돈. 그 돈이 뭐냐? 네, 영업이 받을 수 있는 건 인센티브죠.
인센티브는 사실 영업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와닿는 그런 보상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영업사원들이 왜 미친듯이 영업을 그렇게 다니고 또 왜 미친듯이 지방이고 뭐 해외고 이렇게 쫓아다니겠어요? 좋아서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출장 다니고 외근 다니면 굉장히 피곤하고 또 사람 만나는 거 자체가 엄청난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내 개인 타겟이 있으면 그 개인 타겟을 맞춤으로써 나한테 돌아오는 보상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제가 올해 뭐 기본 타겟, 그러니까 제 개인 타겟이 예를 들어서 올해 10억이다. 근데 내가 올해 15억을 했다. 그럼 내가 15억을 함으로써 이 15억을 맞췄다는 거에 대한 명확한 수치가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15억을 맞췄다는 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회사마다 이 보상 체계가 좀씩 달라요. 뭐, 그러니까 어떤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딱 그 정해진 퍼센테이지만 주는 데도 있고, 또 어떤 데는 네가 하는 거에 비례해서 그냥 무제한으로 줄 수 있어 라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보통의 외국계 회사들은 max치를 정해놓고 차등 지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유럽계 같은 경우는 사실 미국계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감이 있어요. 근데 그래도 어쨌든 그런 인센티브에 대한 보상 체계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영업사원들은 약간 그런 걸 생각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다른 보상 체계가 또 뭐가 있냐면, 물론 이거는 회사마다 다릅니다. 명백하게 회사마다 다릅니다. 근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 사람이 엄청난 새로운 프로젝트를 또 수주를 해왔는데 글로벌에서 정말 처음으로 해왔던 그런 신규 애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큰 발주건을 따왔을 때는 본사 차원에서도 약간 보상을 해주는 게 있어요. 예전에 저희 회사의 어떤 다른 분 같은 경우는 신규로 엄청난 큰 규모의 몇십억짜리 수주를 받아온 경우가 있었어요. 그랬을 때 본사에서 야, 전 가족 해외여행 보내. 그리고 인센티브는 이제 연말에 따로 나가니까 따로 나가지만 전 가족 해외여행 회사에서 다 대줄 테니까 해외여행 갔다 와. 뭐 이런 거, 그런 것도 보상이 될 수 있고, 뭐 아니면 일괄적으로, 그러니까 임시 방편이긴 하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 약간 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어떤 특정 제품을 프로모션해서 이 제품을 뭐 몇 개 이상 팔았을 때 그거에 대해서 뭐 상품권으로 우리가 돌려주겠다 막 이렇게 해서 보상을 해준 경우도 있었어요. 나름대로 영업사원들이 영업에 집중을 하고 영업을 함으로써 오는 보상 심리를 느낄 수 있도록 약간의 동기부여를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약간 어떤 뭐랄까 그런 프로세스, 아니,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런 체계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영업에 들어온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물론 그런 심리적이나 아니면 뭔가 가치로운 일을 함으로써 거기서 얻어지는 진짜 성취감도 많이 있겠지만, 사실은 연차가 점점 쌓여감으로써 그 다음에 회사 생활을 함으로써 나이를 먹음으로써 돈 쓸 때가 많아지고 또 이제 필요한 게 많아지다 보니까 거기에서 얻어지는 거는 물론 아무래도 돈적인 보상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타 부서에 비해서는 영업 직무가 조금 인센이나 이런 것도 좀 더 세고 명확하게 숫자가 있잖아요. 팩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0억짜리야. 근데 내가 15억을 했어. 명확하게 수치화가 되기 때문에 인센티브를 줄 때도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애매모호한 데가 많이 있어요. 뭐 엔지니어 팀도 그렇지만 마케팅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타 부서 인사팀이라든지 이런 데는 이거를 KPI를 작성하기는 하는데 약간 수치화하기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admin급이나 이런, 그러니까 admin 부서나 이런 데는 일정치를 정해놓거나 아니면 회사의 매출 전체 매출에 대해서 일정 부분을 반영을 해서 인센티브를 지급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비해서는 영업이 좀 더 많은 성과급을 받을 수 있는 확률도 있고 좀 기회가 좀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영업을 하는데 좀 보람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이 두 가지로 분류를 한번 해봤고요. 사실 다른 부분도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현실적으로 와닿는 답변, 그리고 여러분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답변, 이 두 가지로 나눠서 답변 드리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오늘 Q&A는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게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제 블로그나 아니면 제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응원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